안녕하세요. 양파쌤입니다. 오늘은 비상계엄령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과연 이 용어가 무슨 뜻인지, 그리고 실제로 어떤 상황에서 발동되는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상계엄령이란? 비상계엄령은 국가가 전쟁이나 내란 또는 중대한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 발동하는 특별한 법적 조치입니다. 헌법 제칠십칠 조에 근거하여 대통령이 선포하며 목적은 국가와 국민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함이에요. 두 번째, 비상계엄령의 범위와 특징. 비상계엄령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 경비계엄, 주로 치안 확보와 공공질서 유지에 초점. 이. 비상계엄, 더욱 엄중한 상황에서 발동하며 군대가 치안을 담당할 수도 있습니다. 비상계엄이 발동되면 국회의 동의가 필요하며 일부 기본권이 제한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집회와 언론의 자유가 제약될 수 있죠. 세 번째, 실제 사례. 한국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사례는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유신과 천구백팔십 년 오십팔 광주 민주화 운동 시기의 계엄령입니다. 당시에는 계엄이 국민의 자유를 크게 침해하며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네 번째, 계엄령의 남용 위험성. 계엄령은 본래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지만 권력자가 이를 남용할 경우 오히려 민주주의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동 요건과 절차를 엄격히 지켜야 합니다. 다섯 번째, 비상계엄령 주의사항 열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비상계엄령은 헌법 제칠십칠 조에 명시된 발동 요건, 전쟁, 내란 등 중대한 위기 상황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 기간과 목적의 명확성. 계엄령은 무기한으로 지속될 수 없습니다. 발동의 목적과 종료 시점을 명확히 설정해야 합니다. 삼. 필요 최소한의 조치. 계엄령 시행 중에는 집회, 언론, 표현의 자유 등이 제한될 수 있으므로 이를 최소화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 투명한 소통. 국민에게 계엄의 필요성과 진행 상황을 투명하게 알리고 오해나 불안을 줄여야 합니다.
오. 권력 집중 방지. 계엄령이 권력자의 개인적 이익을 위해 남용되지 않도록 국민과 언론, 그리고 국회가 이를 감시해야 합니다. 육. 민주적 절차 유지. 계엄 상태에서도 국가기관 간의 견제와 균형이 유지되어야 하며 계엄령이 민주주의를 훼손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칠. 군의 역할 제한. 군이 치안을 맡을 경우 민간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신중히 고려해야 합니다. 군의 정치 개입은 엄격히 금지되어야 합니다. 팔. 비폭력 원칙 준수. 계엄 상태에서도 국민과 군 간의 충돌이 폭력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구. 책임 소재 명확화. 계엄령 발동과 시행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에 대해 책임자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십. 사후 평가와 기록 보존. 계엄령의 발동 이유, 실행 과정, 종료 후 결과를 철저히 평가하고 이를 기록으로 남겨 향후 교훈으로 삼아야 합니다.